말이 필요 없죠. 바다 색깔 한번 보세요. 이게 쉼터도 있고요. view도 끝장 view입니다. 있는 난지린 트레일이라는 데 왔습니다. 이게 몇 년 전에 한번 와봤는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어. 이 바다도 보이고요. 일단 저쪽으로 올라가요. 저쪽으로. 지금 시간이 9시 12분입니다. 출발 시간이. 오늘 날씨도 좋았어. 동영상도 아주 잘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날씨 좋습니다.
입구에 이런 사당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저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남자가 난지링입니다. 여기가 난지링 트레일 이쪽으로 쭉 올라갈 겁니다. 여기가 어촌이라 가지고 저렇게 횟집이 많아요. 아, 여기도 아름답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늦봄이 되어버렸어요. 어제까지 추웠는데 여기는 작은 학교가 있네요. 난지링 보도입니다. 남자 문인가요? 이제 계속 올라갑니다. 날씨가 더워요. 햇빛이 강하니까 날씨가 좀 덥습니다, 지금은. 근데 뭐 view는 뭐 여기가 참 좋죠. 어촌 마을에. 제가 한 3, 4년 전에 왔을 때는 이런 계단이 없었는데요. 아, 새로 만들었네요, 계단을. 이게 뭐 보이지도 않는데 왜 전망대를 만들어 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휴식처 같아요. 아, 오랜만에 이렇게 땀을 흘려봅니다. <laughs> 해가 나면은 더워지는 것 같아요, 갑자기. 아, 멋있습니다. 여기 해안가에 있는 산들이 높지는 않지만 워낙 밑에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산들도 이게 대박이죠. 이거.
이야. 와, 저쪽도 운무에 사는 게 보세요. 와, 정말 멋집니다. 여기. 저기 기룽섬. 이야, 이 산 정말 멋있죠? 와, 저기 이제 벽면 보세요. 이렇게 쭉. 아, 다른 분 계시네요. 아, 짜오. <laughs> 짜오. 아, 여기 정말 멋져요. 이렇게 끝이네요. 와, <laughs> 진짜 이거 귀여워. <laughs> 我是韩国人， <laughs> 对不起。 <laughs> 저기 보이는 게 티파 마운틴, 주전자산, 저게 반평산입니다. 저기가 차우산, 그리고 저기가 기중산. 이게 날씨 좋으면 정말 이뻐요. 오늘 날씨 정말 좋죠. 야, 저렇게 걸어가는 것도 정말 멋지네요.
이제 하산합니다. 갑자기 날벌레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여기 정말 잘 왔네요. 햇빛에 비치는 바다 색깔이 너무 이쁘고요. 진짜 오늘은 등산할 맛이 납니다. 사실 오늘 여기 올까 말까 좀 망설였어요. 일기예보에는 오늘 여기 하루 종일 흐리다고 그랬거든요. 정말 대만 일기예보는 믿을 게 못 됩니다. 대만 기상청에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고요. 대만 날씨가 이렇게 변동이 심합니다. 저기 원래 이쪽이었는데 이쪽이 이제 못 들어가게 됐어요. 이게 이제 위험하다고 절벽이라고 못 들어가게 하네요. 하산길도 멋지네요. 여기는 사실은 지금 밑에 정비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운동화 신고 올라도 될 곳입니다. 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요. 오늘 아름다운 날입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능선길을 따라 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쩔 수 없죠. 오늘 간단한 하이킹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저기 제 차가 있고요. 지금 끝난 시간이 10시 53분입니다. 오늘 짧았지만은요, 정말 날씨 때문에 또 아름다운 바다 때문에 멋진 아름다운 하이킹이었습니다.